녹이 많이 슬었다.
야, 나 오늘 밤새고 알바하고 왔으니까. 무슨 알바하다 왔어 다들?
정식으로 밟기 위해.
뭐냐?
커피를 만들다 왔어. 누나, 여기 주변 사세요? 지금 왁스로 하는 것도 유행하고 있다고 하더라고.
탈의실에서 이래.
네, 저쪽 들어가실게요.
아, 그치, 그거지.
네, 저쪽 들어가실게요.
뭐 하다 왔어?
알바야?
이게 뭐야 근데?
슬리퍼 같은 게 만져져요.
인형인데?
그럼 태산이부터 한번 소개해볼까? 본인 물건이 뭔지? 전 성우 거 아니야?
아, 그거 제 거잖아요.
동물 친구들. 명명, TS, 운학.
없잖아요.
생쥐하고 싶은 사람 생쥐.
상혁 닮았다, 상혁.
오케이, 그럼 상혁. 토끼는 이한성으로 하겠습니다.
권투 글러브가 왔습니다.
오, 잽이 살아있는데요? 궁금한 게 있는데 다들 무슨 손 무슨 손 무슨 손인데
마미손이요.
애덤 스미스의 보이지 않는 손.
굳이 이걸 끼고 하는 이유가 뭐죠?
테스트를 해보셨다고요?
뜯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그럼 이제 리뷰를 한번 진행해볼까요?
좋아요.
좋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앞에 있는 게 그쵸.
저희가 Dangerous 버전.
그리고 마지막이
한번 뜯어볼까요 그러면은?
이제 누가 먼저 뜯나 그럼 한번 해볼까요?
아, 그럴까요?
가볼게요. 시작! 아, 저긴 벌써 뜯었어. 잠깐만요. 내가 잡을 테니까 너가 뜯어봐.
아니 그거 그렇게 하지 말고 긁으라고.
아니, 왜 얼음 안 젖어?
아니, 잡을 수가 없어. <laughs>
이걸로 옆 사람 기절시키고 바꾸면 되는 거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그 너가 긁어봐.
안 그래, 안 그래.
너가 해봐. 아, 진짜 안 돼. 거짓말 안 하고 진짜 안 돼.
내가 또 복싱 글러브에 또 일가견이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해봐. 진짜 해봐. 아, 아니야, 잠깐만.
복싱의 일가견이 아니라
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아, 이거 뭐야. 아니, 이거, 아, 자꾸 이런 것만 해, 자꾸.
조금만 이쪽으로 갈 수 있어? 되잖아, 되잖아, 되잖아.
이거 뭐야, 진짜 잘하네.
한 번에 되는데요?
앞발 사용!
아, 빨 사용 이러네.
이거 되는 거였네요. 그러면 첫 번째 저 팀부터 시작해볼게요.
역시 굉장히 잘 나왔어요. 역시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어요.
네.
꼭 언급하고 싶었던 게 안 들어간 분이 계셔요. 저희 네마 선생님이라고.
아.
아, 여기가 이게 수정이 안 된대요, 이미 나와서. 그래서 못 들어가가지고 꼭 언급하고 싶었던.
모든 앨범 작업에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이번 앨범의 특별한 구성인데
사진이 그리고 진짜 많아요. 사진이 개인 컷이 궁금하긴 한데.
아.
와! 저희 이번에 대망의
포토카드 하면 항상 성우 재현이 많이 나오긴 해요.
기념으로 둘이 뽀뽀 한번.
네, 둘이 뽀뽀 한번.
아니, 저희가 이번에 새로 들어있는 그게 하나 있잖아요.
내 굴뚝이 어딨어?
달에 토끼 사나요?
달에 얘 살아요.
달, 토끼, 토끼야.
이렇게 재미없네. 자, 이한 리우의 위험한 버전. 따단.
와.
위험한 버전.
풀어주세요.
저 열고 싶어요.
<laughs>
답답한데 이거 어떡하죠?
아니, 갓 태어난 기린.
와, 잠깐만. 자, 운학이가 이 페이지를 가득 채웠어요, 얼굴로.
<laughs>
이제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진짜? 자, 태산이가 나왔어요.
와, 근데 진짜 고구마 먹은 것 같아.
자, 읽어드릴게요. 자, 이렇게
입사지원서.
이름 태산. 자, 생년월일 040810. 자, 그 다음에 이제 본인의 메시지. 근데 뒤에 키읔 하나가 열받긴 하네요. 근데 또 아이디 카드라는 게 또 들어갔잖아요.
그쵸.
이게 아이디인가?
줘보세요.
이거는 근데 아마 앨범 구성품으로 보셨을 때 좀 더 큰 감동이 올 거라고 생각해요.
핸드폰 케이스 뒤에 넣고 다니기 좋은
아, 네. 그리고 여러분 그냥 남자친구라고 거짓말 치십시오.
재현이 형이 포카에서 터그놀이를 하고 있어요.
허그너리가 뭐예요?
터그놀이 강아지들을 하는 그 엽서 한 장 써주세요. 에, 나 지금 태산이가 나왔어요. 거기 가는 저기 저기 뭐 이런 거 있어요. <laughs> 사람 있어요. 손바닥에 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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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있어요. 아, 진짜 있어요. 아, 진짜.
이게 뭐야?
원더 아는 사람 있을 거예요. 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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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왜 진짜 있어요. 이게 또 전체적으로 이 배경에 그래피티가 이제 그려져 있잖아요. 새롭게 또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원더들이 또 이 찾아보는 재미가 있지 않을까 싶네요.
저희가 실제로 그린 그림들이 뒤에 좀 있습니다.
요런 데 있어요.
오늘 앨범 예쁘다.
오, 뭐야. 섹시해.
근데 재현 씨, 그럼 아침에 일어나면 옆에서 성우 씨가 이런 모습으로 일어나 있나요? 그거 입고 사옥에 오잖아요.
이제 20 버전, 20 버전이죠.
포카 이한이 나왔네요. 여기는 포카 먼저 공개해볼까요?
까꿍.
아, 다 가려요, 얼굴이.
와우.
와, 누구죠? 이한인가요?
네, 이한 씨고요. 명절.
아, 개근 뭐예요, 재현 씨?
개근이에요, 재현이 형.
이게 20 버전은 약간 어떤 느낌이죠?
그때 거울이랑 눈이 무서웠어요. 샴푸할 때 눈 감기 무섭잖아요. 눈 아빠의 잔소리가 가끔 그리워요.
하나만 들자, 하나만. 난 그냥 쓴 건데 싸이월드 감성이라니까.
문학 씨가 또 이런 거 잘하거든요?
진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좀 섹시해.
그치, 그치.
오, 새로운 게 나왔습니다. 이한.
오.
이한은 입사지원서고요. 이름 이한. 출생 2004년.
아니, 보여주면서 읽어야죠. 너랑 나랑 봐서 뭐 할 거예요?
오케이. 네, 사장님 마음속.
어디 사세요? 사장님 마음속.
저기서도 사장님한테 애교를 잘 부렸네요. 아주.
이렇게 저희가 굳이 굳이 힘들게 어렵고 고달프게
아, 좋아요, 좋아요.
Dangerous 버전은 아주 스트리트하고 자유로운 분위기의 아지트에서 저희가 약간의 일탈을 벌이는 듯한 컨셉의 포토들로 꾸며져 있어요.
네, 그리고 마지막 20 버전에서는
혹시 그럼 다음 앨범 언박싱. 자, 이번에는 이렇게 도구가 있어요. 각자 마음에 드는 걸로 골라가 주세요. 각자 마음에 드는 걸로 골라가 주세요.
야! 빨리 가져가면 찜인가요?
저는 뭐 끼는데 제일 오래 걸리겠어요.
네. 드디어 외계인 손이 주인을 찾아갔네요.
근데 느낌이 되게 별로다.
야, 이건 어떻게 해야 돼? 손이 없는 거잖아, 이건.
뭐죠?
와, 좋겠다. 이거 내가 까줄까?
뭐지? 되게 익숙한데?
뭔가 말랑말랑해.
말랑말랑.
뭐야?
야. 야.
야, 야,
<laughs> 귀엽다 이거.
공룡 친구네요.
아, 이렇게?
공룡 친구.
야,
야. 야.
야, 좋아요.
귀엽다.
괜찮아요. 황당합니다, 저 같은 경우.
야, 잠깐만, 이거 진짜 생각보다. 아, 지금 아예 완전히 그냥 까버려요?
안 돼!
역시 티라노. 야.
와, 이거 진짜 안 잡히네.
오.
자, 그러면은 대충 다 깐 거 같은데.
여기 맨 끝에 계신 분이 나왔습니다.
아, 좋습니다. 저는 지금 이게 그거죠.
이제 TMI가 있다면은 저희가 그때 밑에 매트리스를 깔아놨잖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다 같이 계속 이러면서 네, 뛰면서
아, 맞아요.
뛰면서 찍었죠.
그리고 전날
찍었어요.
재현이 개인반의
나도 이거 잘 써.
오케이, show me what you got. 예.
저는 태산이 버전이 나왔어요.
아니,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태산이.
이렇게 근데 태산이 사진 너무 잘 나왔고 헤어가 전 이때 진짜 너무 잘 어울렸다고 생각해요. 그 늑대소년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야, 저때 머리 정말 멋있어요.
지금도 멋있어요. 이거는 태산이의 그래피티의
사진이군요.
자, 저는 성호거든요.
티라노로 보여줘. 티라노.
야, 티라노는 그냥 보여줘.
자, 이런 포토.
근데 좋다. 사진 보여주기 최고인데?
자, 이렇게. 이 중에서 최애 사진이 하나 있는 게 바로 요거. 저는 이 시계 찬 게 너무 좋아요. 시계 찬 게. 제가 이 시계 액세서리를 좋아하다 보니까.
그리고 이게 버전마다 CD도 다르다는 사실.
진짜요?
진짜요? 개인마다 달라요?
맞네. CD가 개인 키링이 프린팅이 돼 있어요.
아. 자, 그렇다면 저는 리우 씨 버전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리우 씨 버전이 나왔고, 이 사진 굉장히 턱선이 섹시한 리우 키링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재밌잖아요.
자, 오케이. 다음으로 넘어가죠. 이한 씨의 버전. 오.
야, 뭐야?
아니, 이게 봐봐요.
이거 뭐야? 아, 졸려, 이거 뭐야?
근데 봐봐요. 눈 비비는 게 아니라 이걸 뭐를 <laughs> 가리키고 있어요.
무슨 자세예요?
아니, 이거 뭐예요?
<laughs>
아, 그렇게 손목 안 꺾었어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진짜.
저보다 더 꺾으셨어요.
아니.
죄송한데.
아니.
그렇게 꺾으셨어요.
뭘 안 해요?
안 해요.
그러네.
아니, 뭐 어딜 보라는 거죠?
이렇게 초코케이크 귀엽게 먹기 스킬도 있고요.
혹시 뭐 또 에피소드 기억나는 거 있으세요?
O U R O U R O U R.
이 앨범 자켓 촬영했던 장소가
맞아, 그 태산이 화가 나도 하는 그 도로 바로.
도로를 빌려가지고 도로에서 막 달리기 했던 거.
그때도 이제 비 맞으면서 이제 근데 항상 저희가 달리는 촬영이 좀 가끔 가끔 있잖아요.
그때 비 맞으면서 달렸죠.
문학이는 달리기만 하면 항상 청춘이래요. 그리고 다들 진짜로 나온다고 하네요.
오! 저희가 마지막 앨범이 하나 남았죠.
아!
약간의 종이접기를 앨범입니다.
아하.
근데 이번에는 위버스 반이에요.
땡모반 아니고요. 위버스반입니다. 야, 너무 귀엽다.
야, 뭐야?
야, 뭐야? 야, 이한이다! 야, 이한이다!
아니야, 이거 원더와 너무 좋아하겠는데 이거.
와, 저 와중에 저 때도 티셔츠 축구 입고.
필살기 같은 건데 이거?
와, 미쳤다 이거.
위버스 버전에서는 이렇게 막 멤버들 각자의 어렸을 때 사진이 포토카드로 나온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오, 아주 재밌는 사실을 발견했어요.
야, 멋있다. 뭐죠?
등신대에서 제가 키가 제일 커요. 아니, 그러니까 다른 멤버들이 다 이러고 있어가지고 제가 이러고 있어가지고 제가 제일 커요. 아니, 나폴레옹이 그런 말을 했어요. 하늘에서 잰 키는 본인이 제일 크다고. 자, 이제 접어볼까요?
좋아요. 자, 좋아요.
다 접었어요. 그러니까 반대로도 뒤집어서 접을 수 있게 만든 것 같아요. 이렇게 다 접고 나면은 멤버들끼리 각자 사진을 찍었던, 각자가 가장 무서워했던 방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스탠다드 반을
그러면은 저희 이렇게 합시다.
하나, 둘. 야, 계단 3개 끝.
와! <laughs> 아, 이게 말이 돼요?
이미 과반수.
좋아.
자, 이렇게 저희가 앨범을 언박싱 해봤는데요. 확실히 이번 앨범은 또 새롭고 아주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앨범에는
저희 흔적이 많이 담겨 있는 것 같아요.
그동안 저희 앨범들 중에 제일 딥해요.
맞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19.99 실물 앨범 스탠드반, 컴팩트반, 위버스반, 땡모반, 자,
아!
4종이에요?
명반.
모두 언박싱 해봤습니다.
야.
열심히 또 이제 준비한 만큼 이제 저희 원더들도 많이 사랑해 주시면 좋겠고, 곧 활동 시작하니까 여러분 우리 그때 만나요.
만나요.
자, 그럼 지금까지
BOYNEXTDOOR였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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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모반 많이 사랑해 주세요.